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인천 부동산TV 이태성 대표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2차선 도로변에 붙어있는 계획관리지역의 지목이 대지인 그런 토지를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요 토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부분 이렇게 도로에 잘 붙어 있고, 그리고 한적한 2차선 도로에 붙어 있기 때문에 접근성은 좋지만 크게 시끄럽지 않은 그런 도로에 붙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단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행위를 해도 제약이 적은 그런 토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면적은 174평으로 아주 적당한 중형 토지라고 보실 수 있고요. 소형에 가까운 토지죠. 그리고 평당 매매 금액은 75만원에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계획관리 지역이고 대지기 때문에 75만원 부담 안 되는 금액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전체 금액은 1억 350만원에, 1억 3천이죠. 300이 아니라 1억 3,050만원에 174평 계획관리지역 대지를 매매를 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점면 신봉리라는 곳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 우리 강화대교 건너시는 분들이 그대로 타고 오셔가지고 이렇게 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접근성이 뛰어나다, 아주 좋다라고 보실 수 있고요. 자, 여기 하점면 사무소 지나면서 여기가 2차선 도로입니다. 2차선 도로에 붙어있는 요 토지라고 보실 수 있고요. 강화대교에서 10분 이내 도착할 수 있는 거리고 차량으로 바로 찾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자리를 잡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고, 그리고 현재 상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상태는 이렇게 일부만 다수를 사용하고 나대지처럼 좀 쉬고 있는 그런 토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왼쪽에 보이시는 요 토지라고 보실 수 있고, 제가 이제 본 토지를 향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토지가 오늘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린 174평의 토지 모양이고요. 이렇게 생겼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올라가면은 이제 2차선 도로변에서 본토지를 바라보게 되는데, 2차선 도로변에서는 본토지가 조금 낮고요. 아래 연결되는 도로와는 높이가 어느 정도 맞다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차선 도로가 조금 높고 아래 도로에서는 거의 레벨이 맞춰져 있는 그런 상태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주변에 딱히 혐오시설도 없고 보시는 것처럼 도로에서 가깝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쉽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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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접근할 수 있는 토지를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라고 보시면 되겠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예, 이 토지 지목이 대지인 토지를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토지라고 생각이 들고요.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이 토지가 크다 하시는 분들은 지인하고 구매하셔서 절반으로 분할도 가능한 그런 토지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간략하게 다시 한 번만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이고요. 지목이 대지로 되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전체 면적은 174평으로 소형 평수 아주 좋은 사이즈라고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평당 매매 금액은 75만원에 매매를 합니다. 그래서 전체 금액이 1억 3,050만원에 매매를 하는 토지를 오늘 여러분께 안내해 드렸습니다. 자, 부담 없는 계획관리지역, 지목이 대지이기 때문에 농사를 지셔도 되고요. 가설건축물 갖다 놓고 생활을 하셔도 되고 뭘 해도 되는 토지이기 때문에 정말 정말 부담 없이 즐기실 분들에게는 어울릴 그런 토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해당 토지 관심 있거나 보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전화 주시면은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